안녕하세요, 데이스토리입니다. 저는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 S21 중에서 요 울트라를 구입해서 직접 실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S20 울트라를 샀다가 좀 많이 실망했던 거와 비교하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이 개선이 돼서 현재까지도 아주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쓰면 쓸수록 이 울트라보다는 이 플러스 쪽에 자꾸 눈길이 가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S21 울트라 실사용자로서 왜 제가 자꾸 플러스로 갈아타고 싶어지는지 이 플러스에 대한 이야기 몇 가지만 해보려고 합니다. 삼성은 이번에 울트라에 거의 몰빵을 하다시피 할 만큼 가장 좋은 스펙과 가장 많은 옵션, 가장 다양한 옵션을 울트라에 아주 차곡차곡 잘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중들의 관심도 울트라에 집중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직접 울트라를 실사용해보니까 울트라의 장점도 분명히 많긴 하지만 실사용을 할 때 울트라보다 플러스가 좀 더 좋은 측면도 분명히 있긴 있더라고요. 제가 느낀 울트라와 플러스의 가장 큰, 가장 결정적인 차이 역시 이 플랫한 디스플레이입니다. 울트라와 플러스의 화면 크기 차이는 그렇게까지 많이 나는 편이 아닙니다. 하지만 울트라는 엣지 디스플레이를, 그리고 플러스는 플랫한 평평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인지 울트라에만 엣지 디스플레이를 적용했기 때문에 확실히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볼 때의 육안상으로서의 고급스러운 느낌은 분명히 엣지만의 장점을 갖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사용할 때 특히 가로 모드로 사용하는 게임이라든지 영상을 감상할 때는 플러스가 갖고 있는 이 플랫 디스플레이의 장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엣지로 영상을 볼 때는 위아래로 꺾이는 부분에 반사가 생겨서 상대적으로 몰입감도 좀 떨어지고 뭔가 꽉 차는 느낌이 좀 덜한데, 플러스를 사용해서 영상을 볼 때는 진짜 화면 전체가 그냥 꽉 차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영상 볼 맛이 제대로 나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가로로 사용하는 게임이라든지 영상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울트라보다는 플러스 쪽이 훨씬 더 만족감이 높으실 겁니다. 두 번째로는 무게인데요. S21 플러스는 202g, 울트라는 228g입니다. 사실 세 가지 모델 모두 전작보다 약간씩 무거워져서 어차피 플러스도 200g이 넘어버렸기 때문에 기왕이면 울트라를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울트라를 구입을 한 건데, 이 막상 실사용을 해보니까 울트라의 무게감은 정말 좀 압박의 정도가 틀리더라고요. 특히 케이스를 사용하게 되면 체감 무게감은 거의 폴드2에 버금갈 정도라고 느껴져서 확실히 이 무게감은 제가 예상했던 허용 범위를 좀 넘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체감 무게, 생각보다 더 무거운 체감 무게 때문에 플러스로의 기변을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와 마찬가지로 두께도 플러스 쪽이 얇습니다. 이렇게 겹쳐서 보게 되면 확실히 플러스 쪽이 좀 더 얇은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손에 쥘 때 느낌은 더 차이가 많이 나요. 울트라는 손에 굉장히 꽉 차는 느낌이 드는 반면에 플러스는 굉장히 얇고 아주 슬림한 느낌이 듭니다. 물론 이 울트라의 두툼한 두께감은 손에 쥘 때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을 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케이스까지 씌우게 되면 좀 부담스러워지는 것은 확실히 사실인 것 같아요. 케이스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좀 얘기가 틀려지겠지만 케이스를 일반적으로 사용하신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케이스를 씌웠을 때 두께감은 확실히 플러스 쪽이 굉장히 굉장히 쾌적합니다. 울트라는 진짜 좀 <laughs> 많이 무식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두껍더라고요. 그리고 카메라 역시 울트라에 탑재되어 있는 광학 3배 줌, 10배 줌과 달리 플러스는 망원 카메라도 광학 3배가 아니기 때문에 망원 카메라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울트라 쪽의 만족감이 훨씬 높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플러스의 카메라도 일상 스냅 용도로는 거의 부족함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훌륭하고 그냥 막 찍어도 만족스럽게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카메라에 완전히 집중해서 사용하실 분이 아니라면 사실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S21 시리즈 전체에 적용된 2세대 퀄컴 지문인식 센서 덕분에 전세대였던 S20 시리즈보다 훨씬 더 쾌적하게 지문인식을 사용할 수가 있어서 울트라는 물론이고 플러스도 정말 정말 쾌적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 갤럭시를 항상 쓰면서 제일 불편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지문인식 부분이었거든요. 이제는 지문인식 센서의 정확도나 범위가 훨씬 더 넓어져서 물이 묻었을 때는 물론이고 좀 지문이 흐릿하신 분들이 쓰기에도 전세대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아주 편리해져서 아이폰의 터치 아이디와 비교해도 그렇게까지 크게 딸리지 않는 정도의 수준은 확보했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던 몇 가지 이유와 겹쳐져서 이 플러스가 실사용을 할 때는 굉장히 높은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스마트폰이라고 생각이 돼요. 유심을 바꿔서 한 일주일 정도가량 실사용을 최근까지도 했는데 실사용을 할 때의 메인 스마트폰으로는 울트라보다 오히려 플러스 쪽이 더 <laughs> 만족스럽게 느껴질 정도로 당장 제 울트라를 처분하고 플러스를 가지고 와야 되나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실사용 만족감은 플러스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울트라가 관심을 가장 많이 받는 모델이긴 하지만 본인이 이 녀석으로 사진 촬영을 디지털 카메라 대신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생각이신 분들을 제외하면 사용하기 적당한 크기에 휴대하기 좋은 무게와 두께, 그리고 플랫한 디스플레이 등 여러가지 측면에서 울트라보단 오히려 플러스가 여전히 이번에도 실사용하는 데는 훨씬 더 만족감이 높은 스마트폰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참고로 KT를 통해 갤럭시 S21 플러스를 구매하시게 되면 2년 후 최대 50% 보상을 해주는 슈퍼체인지 혜택과 슈퍼 DC 현대카드로 월 최대 4만원, 최대 96만원까지 제휴카드 할인 혜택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5G 무제한 데이터로 넷플릭스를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슈퍼 플랜 초이스 넷플릭스 요금제도 이용 가능하고요. 또한 갤럭시 케어팩으로 단말 분실, 파손 보장에 생활형 보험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s cured, yeah. Us is so.